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졸업작품 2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CPS 플랫폼 Enable Smart Farm IoT 서비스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왜 스마트팜을 선택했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대 사람들은 농업에 대해서 어렵지만 돈을 덜 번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에 종사하는 노동자의 수는 감소하고 있고 농촌의 고령화 현상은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마트팜에 대한 선호도가 증가하여 우리 삶에 없어서 안 될 농장들을 보다 편리하게 관리하는 것에 대한 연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이버 physical 시스템, 즉 CPS라는 개념을 적용하여 스마트팜을 구현하려고 하였으며 모비우스와 엔큐브를 사용해서 cyber world와 physical world를 연결하였고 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센서와 액추에이터를 알고리즘과 GUI를 통해 원격 제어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때 모비우스는 오픈소스 IoT 서버 플랫폼이고 엔큐브는 모비우스와 센서 간의 연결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조금 힘들었던 점은 사이버 물리 시스템 전용 플랫폼이 없어서 IoT 플랫폼을 develop하여 개발하였다는 점입니다. 또 저희는 강화학습과 머신러닝을 CPS 플랫폼에 추가하였습니다. 강화학습 같은 경우에는 DQN을 사용하여 water pump가 최적의 범위 안에서 최대한 오래 유지될 수 있도록 학습시켰고요. 또 머신러닝 같은 경우에는 10개의 머신러닝 모델을 사용해서 농작물의 생산량을 예측하고 농장 환경을 최적화하려고 하였습니다. 앱 같은 경우에는 CPS 플랫폼과 관련된 모든 기능들을 앱에서 제어할 수 있고 또 결과를 GUI적으로 출력하려고 하였습니다. 우선 저희의 기존 연구에서는 일단 스마트팜을 사이버 물리 시스템에 적용한 연구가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다양한 머신러닝 모델을 사용하여 예측한 연구가 있었는데 저희 팀은 이 두 연구를 합쳐서 adaptive한 플랫폼을 만들려고 하였습니다. 저희 팀이 아는 한 이 두 연구를 모두 고려한 시스템은 저희 팀이 처음입니다. 저희 팀의 시스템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Physical world에 있는 농장의 센서 값을 서버를 통해 cyber world로 전송하고 cyber world에서 머신러닝과 강화학습을 통해 physical world를 제어할 수 있는 빅데이터 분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 분석을 진행한 후 다시 physical world에서 액추에이터를 작동시켜서 농장 환경을 최적화시킵니다. 시스템의 결과값은 안드로이드의 앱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아키텍처의 여러 파트를 구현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버 파트인데요. 일단 서버의 workflow는 다음과 같습니다. sensor set에서 센서 데이터를 엔큐브를 통해 MySQL 데이터베이스로 전송하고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아파치 서버의 HTTP 프로토콜로 PHP 파일 형식으로 모바일 device에 전송합니다. 모바일 device에서 모비우스를 통해 MQTT 브로커에게 MQTT 프로토콜로 request를 publish하고 MQTT 브로커는 엔큐브를 통해서 액추에이터로 토픽을 전송하여 액추에이터를 작동시킵니다.
직접 코드로 설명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nCube 같은 경우에는 MySQL로 센서 데이터를 보내는 코드와 안드로이드로 받은 MQTT 프로토콜의 topic name에 따라 액추에이터를 작동시키는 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PHP 코드는 데이터를 MySQL에서 웹사이트로 보내주는 것이고, 또 그 아파치 코드에서는 HTTP 프로토콜을 통해 안드로이드에 저장하게 됩니다. 모비우스 코드는 MQTT 브로커로 topic을 publish하고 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MQTT 브로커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MySQL 테이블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센서 테이블은 온도, 습도, 또 토양 수분 센서의 데이터가 저장되고 있고, decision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강화학습을 통해 센서가 끌지 말지, on off 할지 결정하는 데이터가 저장되게 됩니다. 농장 최적화 테이블과 농장 예측 테이블에서는 사용한 모델과 어떤 모델을 추천하는지에 관한 데이터가 저장되고 있습니다. 머신러닝은 온도를 예측하는 부분과 생산량을 예측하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온도를 예측하는 부분부터 설명드리자면 공공 데이터 포털에 딸기 농장 데이터를 사용하여 구현하였고, 내부 온도, 내부 습도, 토양 습도를 이용하여 다음날의 온도를 예측하고 액추에이터를 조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모델은 총 5개를 사용하였고 가장 정확도가 높은 모델 하나를 추천하도록 하였습니다. 또 각 모델의 예측값을 저장하여 다음날 온도에 대한 예측값을 앱에 출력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생산량 예측 파트에서는 동일한 딸기 데이터에서 생산량과 관련된 데이터를 따로 추출하여 clustering을 진행하였고, 다음 7개의 이 column을 사용하여 생산량을 예측하였습니다. 또 5개의 모델을 사용하여 학습을 진행하였고 가장 정확도가 높은 모델을 추천하도록 하였습니다. 머신러닝의 한계점으로는 일단 첫 번째로는 머신러닝 데이터의 수집 주기가 있습니다. 생산 환경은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하지만 수확량 예측은 3개월마다 주기적으로 사용자가 직접 업데이트를 해줘야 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또한 머신러닝을 항상 학습시킬 수 없어 사용자가 주기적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학습을 시켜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모델을 학습시키는데 사용된 데이터가 실제 실험에서 얻어진 농장 데이터가 아닌 공공 데이터 포털에서 다운로드받은 딸기 농장 데이터라서 다양한 농장에 적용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모델을 추천하는 기능은 가장 높은 정확도를 가지는 모델 하나만을 추천하도록 설정되어 있어서 다수의 모델이 같은 정확도를 가지는 경우 최적의 모델을 추천하는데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강화학습은 water pump 액추에이터를 학습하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학습되지 않은 액추에이터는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가동하는지 안 해야 되는지 확인하고 다이나믹하게 작동합니다. 강화학습으로 water pump를 학습시킨다면 스스로 최대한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최적의 토양 수분 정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강화학습에 사용된 모델은 Deep Q 네트워크이며 사용된 함수는 Keras를 이용한 딥러닝 함수입니다. 강화학습의 state는 센서 값이며 액션은 0, 1입니다. 이때 0은 sleep, 1은 active를 의미합니다. 매 스텝마다 주는 보상 함수는 최적 범위에 따라 결정되며 이때 범위는 상수입니다. 최적 범위에 바뀌면 음의 보상을 주고 아니면 양의 보상을 부여합니다. 강화학습에 사용된 pseudo code는 이와 같습니다. 크게 환경 설정, Keras를 활용한 딥러닝 모델 생성, 세 번째는 에이전트 생성, 메모리 reload로 구성되어 있으며 Deep Q 네트워크를 쓰고 있다는 것을 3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에피소드가 증가할수록 초기보다 보상값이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상이 높은 것은 최적의 범위 내에서 water pump가 잘 실행되고 있다는 것이며, 즉 water pump를 통해 최적의 토양 수분 범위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파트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어플을 실행하고 로그인하면 메인 화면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먼저 수확량, 온도 제어, 온도 예측 부분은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 제어하며 서버를 통해 해당 값을 받아옵니다. 머신러닝 페이지에서 적용하고 있는 모델을 볼 수 있는데요. 머신러닝 화면 속 fragment에서 머신러닝 모델명, best parameter, 예측값, 스코어를 받아옵니다. 세 변수를 토대로 가장 신뢰성이 높은 모델을 선정하고 그 모델 옆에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해당 이미지는 평소에 invisibility 속성으로 설정되어 있으며 이 command 값이 1인 경우에만 visibility로 속성을 바꿔 구현하였습니다. 중앙 정육면체 위에 센서들의 대략적 위치를 표시하였습니다. 파란색 점은 액추에이터, 붉은색 점은 센서들을 나타낸 것입니다. 저 버튼들을 실제로 클릭할 수 있고 클릭하면 각 센서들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액추에이터는 센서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센서는 상태, 값, 현재 값, 전일과 비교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태와 현재 값은 서버로부터 받아오며 비교한 값은 계산하여 나타냅니다. 하단의 강화학습 버튼을 눌러 전체 센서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Physical world에서 저희가 구현한 농장의 부분인데요. 여러가지 센서와 액추에이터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데모 영상입니다.
저희 연구에서 전반적으로 challenge했던 점은 라즈베리 파이의 오류로 센서 값들을 읽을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약 5개의 센서를 연결하고 시도했지만 값이 뜨지 않았고 결국 머신러닝과 강화학습은 real 데이터가 아닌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저희 팀의 future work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배터리 측면에서 액추에이터의 에너지 효율성은 엄청 드라마틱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on인 센서의 sleep 주기를 제어하는 강화학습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데이터 용량이 너무 커서 안드로이드에서 데이터 시각화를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데이터 시각화 도구 또는 웹사이트를 제작하여 차트를 그리고 그것을 WebView로 안드로이드 애플리케이션에 연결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스마트팜 관련 웹사이트를 WebView로 연결시켜 놓았으나 별다른 활용 기능을 구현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crawling해서 분석 레포트를 만들어 사용자에게 보여주는 등의 UI를 앞으로 구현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각자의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한 논문들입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